가장 안전하고 쉽고 빠른 방법은 고정 댓글 먼저 확인해보세요. 소액결제로 5분 안에 현금 받기 가능해요. 신용조회도 없고 진짜 간단합니다. 안 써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쓰는 사람은 없어요.
급하게 돈이 필요할 때 가장 먼저 떠올리는 방법 중 하나가 당일대출입니다. 신청한 날 바로 현금을 받을 수 있다는 점에서 많은 사람들이 찾지만 실제로 이용하기에는 쉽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은행 대출은 서류와 심사가 까다로워 시간이 오래 걸리고 일부 대출 상품은 이자율이 높아 단기적으로는 도움이 될 수 있어도 장기적으로는 부담이 커집니다. 특히 신용도가 낮거나 소득 증빙이 어려운 사람에게는 승인조차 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당일 대출이라는 키워드를 검색하는 사람들이 많지만 정작 현실적인 도움을 받기 어렵다는 목소리도 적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당일에 자금을 마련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은 없을까요? 그 대안이 바로 소액결제 현금화입니다. 휴대폰 소액결제는 대부분 사람들이 이미 사용할 수 있는 결제 수단이며 승인된 한도를 현금으로 전환해 실제로 필요한 순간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복잡한 심사 과정이나 소득 증명이 필요하지 않고 승인과 지급 속도가 빨라 빠른 자금 마련이 가능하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빠른 현금 티켓은 이러한 소액결제 현금화를 전문적으로 제공하는 업체입니다. 대출을 해주는 곳이 아니라 고객이 보유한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를 안전하게 현금으로 바꿔주는 서비스를 운영합니다. 신청 절차가 간단하고 처리 속도가 빨라 실제로 현금이 필요한 순간에 즉시 대응할 수 있으며 24시간 상담을 통해 언제든 문의와 신청이 가능합니다. 또한 개인정보 보호관리도 철저하게 이루어지고 있어 안심할 수 있습니다. 당일 대출을 고민하고 있다면 복잡한 심사와 이자 부담 대신 빠른 현금 티켓의 소액결제, 현금화 서비스를 통해 더 빠르고 현실적인 해결책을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체적인 이용 방법과 혜택은 하단 고정 댓글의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빠른 현금 티켓은 빠른 처리와 투명한 절차로 당일이 필요한 순간 믿고 선택할 수 있는 현금화 서비스입니다.